하다가 세부적인 걸 다시 공부하는 게 낫지, 큰 골격부터 세부적인 것까지 한꺼번에 하게 되면 양이 너무 방대해져요. 그래서 큰 골격 먼저 잡고 잡힌 다음에 세부적인 걸 치고 들어가시는 게 좋다라는 거 잊지 않도록 하시고, 자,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척수라고 되어져 있는 척수, 말 그대로 연수 아래쪽으로 뻗어 있는 척추에 쌓여 보호되어 있는 부분을 말하게 되는데, 그래서 그런가 보다, 그런가 보다, 그런가 좀 봐주시면 됩니다. 어려운 건 없는데 여기서 이제 반사라는 단어가 나와. 반사한다가 아니라 그건 나도 모르게 일어나는 것을 얘기하거든. 근데 밑에서 나올 거니까 다시 한번 지금 봐도록 할게. 여기서 이제 쭉 뒤에 가서 다시 나올 거예요. 여기를 한번 볼게요. 여기 말초신경계 페이지 안 넘어가요. 밑에요. 밑에 있어요. 말초신경계는 감각신경과 운동신경으로 나뉘게 되어지는데, 여기서 감각신경이니까 그대로가 여기 볼까? 감각신경은 그냥 감각 뉴런하고 연장선상으로 가자. 그럼 얘는 뭐 하는 데지? 자극을 받아서 중추신경계로 보내주는 쪽일 거야. 감각기관으로부터 받아들인 자극을 중추신경계로 전달. 중추신경계로 전달이라는 단어에다가 키워드를 해주시면 되고, 운동은 뭐야? 중추신경에서 한 것을 반응기로 보내주는 거니까 중추신경계 명령 반응, 여기 반응기관으로 전달, 밑줄 반응기관으로 전달 됐고요. 그 다음에 요 체성신경계와 자율신경계를 볼게요. 자, 체성신경계와 자율신경계의 키워드는 뭐냐면 일단 밑줄 그라는 것만 그어줄래요? 대뇌 명령이라는 단어에다가 밑줄. 자율 체성신경계, 체성신경계에다 대뇌 명령 찾았어요? 밑줄 그었어? 자율신경은 어떠냐면 대뇌의 명령을 받지 않고에다가 밑줄. 대뇌의 명령을 받지 않고에다가 밑줄. 자, 그럼 다시 일로 와보자. 우리 아까 중추신경계는 총 몇 개가 있었냐면 대뇌, 소뇌, 간뇌, 중간뇌, 연수, 척수 총 6개였던 거 기억나죠? 그다음에 각각의 기능들이 다 있었던 것도 사실이야. 그런데 거기서 이제 지령을 내렸으면 전달할 때는 둘로 나눠요. 대뇌의 지배를 대뇌에 의해 전달될 거냐, 대뇌가 아닌 것을 전달할 거냐. 대뇌가 아닌 거면 소뇌, 간뇌, 중뇌, 연수, 척수를 얘기하는 거야. 왜 이렇게 나눌까? 간단해. 대뇌는 정신활동이지. 나머지 것들은 내 의지와 상관이 있을까 없을까? 여기서 내 의지와 상관이 있다 없다는 정신활동이야, 정신활동이 아니야? 의식한다는 건 정신활동이지. 이 우리 몸이 대뇌 쪽이냐 대뇌가 아닌 쪽이냐를 이 신경계를 둘로 나눠서 업무를 담당을 합니다. 체성신경계와 자율신경계로. 이해됐습니까? 요걸 나눠주는 게 먼저야. 그래서 대체성신경계는 골격에 붙어 있는 근육에서 밑줄, 골격에 붙어, 아니 밑줄 긋지 말고 밑에다 골격근이라고 좀 써주세요. 골격근. 그다음에 요 단어를 살짝 써볼게. 여기다가는 의식이라는 말을 쓸 거고 여기다가는 무의식이라고 쓸게요. 이렇게 한번 살짝. 왜 이런 일상적인 용어를 넣어줬냐면 문제 풀 때 보면 얘가 체성신경계요, 자율신경계요 라는 말을 안 해줘요. 그럼 지문을 읽고 얘가 체성인지 아니면 말초인지를 찾아내야 되는데 그때 지문 읽다가 일단 의식, 그러니까 내가 뭔가를 했느냐 안 했느냐, 내가 내 생각을 집어넣느냐 안 넣느냐가 들어가면 체성인 거고, 그런 말이 없으면 뭐가 되는 거야? 자율신경이 되는 거야. 여기서 이제 왜 이렇게 나눕니까? 라고 한다면 일단 먼저 우리가 어떤 사물을 본다고 생각할게요. 볼 때는 보려면 눈이 있어야겠지? 이 눈은 빛이라고 하는 빛을 감지해야지만 사물을 보는 거거든. 즉 다시 말하면 액체, 기체, 고체가 들어오면 인지할 수 있다 없다? 없어요. 즉 우리 몸에서 우리 눈에 액체, 기체, 고체가 들어오는 걸 인지하고 할까? 아, 이거 아닌데? 라고 할 이유가 하등의 빛이 아니면 무조건 아닌 거지. 이해됐습니까? 눈은 빛이 아니면 무조건 아닌 거야. 생각할, 의식할 필요가 없어. 그러니까 어떻게 눈은 빛을 제외한 모든 게 들어오면 다 막아버리는 거야. 감아버리는 거예요. 이해가 됐습니까? 생각할 필요 있니? 자, 또 하나 잘 봐. 너희들 여기 보세요. 여기 내 왼손에 검지를 보고 오른손에 검지를 왔다 갔다 봐볼래? 얘도 봤다, 얘도 봤다, 얘도 봤다 해봐. 할 수 있겠지? 어렵진 않지?
잘 봐. 여기 볼 때와 여기 볼 때 차이가 뭐니? 여긴 너희들한테 좀 가깝고 여기 좀 멀지. 너희가 가까운 데 봐야지. 눈을 모으고 먼데 봐야지. 이러니? 어떻게 해? 자동으로 멀고 가까운 원근을 너희가 알아서 조절하지 않아? 너의 의식과 상관 있어 없어요? 없는 거 느껴집니까? 심장 뛰는 거 너희들 빨리 뛰고 싶어, 늦게 뛰고 싶어, 천천히 뛰고 싶어 라고 하지 않지. 음식 먹을 때 소화하기 싫다고 소화 빨리 하고 싶다고 빨리 하고 늦게 하고 싶다고 늦게 의식해 안 해? 이건 다 자율신경인 거야. 지금 말하니까 지금 느낌이 오지. 아니 밥 먹었어, 뭐 소화 많이 해야지 빨리 해야지 생각할 하등의 이유가 없죠. 무조건 하고 출발해야지. 이해가 됐습니까? 우리 몸은 이렇게 체계적인 거야. 생각을 해서 갈 수 있는 신경계와 알아서 해줘야 되는 신경계인 체성신경계와 자율신경계로 나누게 되는 거지. 느낌이 오십니까? 잠깐 끊었다가 또 계속 나가보도록 할게요.